나 날씨가 날씨가 농담하는 줄 알았어. 야, 얘참 방송을 안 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시작부터 어깨 빵 치는 줄 했어. 날씨는 뭔데? I don't know. Let's find out. 반갑죠 여러분. 여기는 로빈슨 갤러리야 노브랜드가 있는 쇼핑몰이죠? 마이큐 버스가 나만 베를린 다 금방은 샵이 아아사리코드 이스토 마 체크샵 노브랜용 커피? 아아, 디디또 랑 타유잉 아, 샤시로 아, 운을 많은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그 오징어 게임에 용이 인형 보러 왔는데요. 마이 비빌리까? 바로 보여드리면 또 재미없지. 약간 구경 좀 하다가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몰라, 나 빼이자 나왔다. 근데 제가 마시는 모브랜드 커피가 언제부턴가 안 팔더라고. 슬프다. 그 커피가 있어야 편집이 잘 되는데 한국에 시키면 무게가 있어서 가성비가 별로입니다 와 마라탕면 엉망아망 노브랜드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여기서 안사 먹거든요 왜냐고요? 비싸서 그니까 러 이게 뭔가 노브랜드만의 특화된 제품이나 그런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한국 식품점 가도 다 찾을 수 있는 것들이라서 가격은 여기가 조금씩 더 비싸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잘안 사지 근데 많이 어다고아이 핫도그가 있가있 근데... 맛사을것사아이새 핫도그 맛있을 맛있을 것 같아 물론 볶으면 맛있을 것 어어. 여기있나살게 없다 여기. 따라 몰라다빌리디 이따이. 어브랜드 미안한데 살게 없다 진짜 여기.

오징어게임 다들 보셨죠? 이제 넷플릭스에서 하는 한국 시리즈 인데 여기도 엄청 유명합니다 오오쉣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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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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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여기 영희는 좀 못생겼는데 밤에 보면 지리겠다 근데 상일타코메론이무랑 비디오. 여러분 눈에서 빛이 안 나오네요. 여기 초등학교 가서에 나오는 영희를 모티브로 만든 거라는데. 엄청 크네. 우엉아 어찌 먹고 싶다. 꽃이 땡기는 날이네요, 오늘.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면 나쁘진 않습니다, 여러분. 영희의 얼굴이 조금 찌그러진 것 빼고는 괜찮습니다. 일단 미션 클리어. 살짝 허무한데 어쨌든, 봤습니다. 빠랑빠리였어요, 난 헤일. 울렁말렁 sound. 어. 따요가 잔, 빠라 썸네일. 빗 놀아, 진. 안녕. 오징어 게임 뭔가 친숙한데 오징어가 들어가서 친숙한 건가? 뭐지? 와 인기 엄청나네. 다들 사진 찍는다고 난리야. 이거 이거 때문에 오징어 가격이 안 올랐으면 좋겠네요. 이거슨 개소리야? 자, 저희 오징어는 여기까지만 하고 콘도 아래 쇼핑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여러분 여기 콘도 아래 쇼핑몰에 우즈브라이크라는 like? 커피숍이 오늘 오픈했습니다. 한국 건지도 몰랐는데 보니까 한국 거더라고. 안동 아... 우커피라마 eight lang kasi buy one take one yun alam ko buy one take one Oo, buy one take one Owner there, Kajiman, one plus one, head tech isang ano, na Cafe lang Ma'am, lang po ba? Mga 2 hours po? Wow! Medyo marami pong pending mo meron Totoo hours yun? Mga 8 na pwedeng i-play mo Oo, 8 na Sigaw

오늘 뭐 영상에 새로운 게 많죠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야 주차장에 딱 이렇게 3일 동안 요것도 어제부터 시작해서 3일 동안 하는 3일장 뭐 같은 그런 겁니다 여기 뭐 파는 거 많은데 먹을 건 꼬치 말고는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고파는 거 있고 사실 꼬치 말고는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저보다 여기가 가격은 좀 비싼데 맛있습니다. 꼬치 하나에 뭐한 900원 정도 하는 건데 양 많고 맛있습니다. 이건 아. 뭐요? 요거 피. 어. 카트만다 요 어, 샘플에한달바이 오늘 이 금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사람이 정말 많네 여기. 거진 15분은 기다린 것 같네. 따라. 아까 무궁한 꽃이 꽃이 계속 하다가 결국 꽃이 사먹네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까지 85일 남았다네요. 마스막한다, 크리스마스트리 나면. 네, <laughs> 마스막한다. 아, 너 이리리기 먹었어, 크리스마스트리. 왜? 저희 네. <laughs> 올라가서 좀 쉬다가, 좀 있다가 커피 주스로 오겠습니다. 하, 얼마나 대단한 커피길래. 2시간이나 기다리다니. 하긴 우주에서 만든 커피니까. 뭐지? 맛있겠죠? 아. 베나님은 망디아타. 브레싱 dressing 마 a n i n a man a a n o a n 기수납행기기죠 파랑칸 어어 오오 홀랑 익스파레이션? I think so 메롱 f 어 r the 어 e x t year? 데랑 3데이 스마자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끝내면 화가 나겠어요 안나겠어요 최소한 따서 맛있는거 보여줘야지 그쵸 여러분? 짠짠 짠. Chan, chan, chan. Picture ka muna, Instagram. Ang galing mo yun, may pangalan ko pa. Instagram, matan ka. Risa, Instagram. Nawawala eh. Okay na. Yung ko, yung keso. Plastic. Lasang, lasang, lasang ano, passion fruit. Buksan mo yung... Lasang passion fruit din. Panehas? Parang there is no difference. Hindi, ibang lasa. Ito talaga passion fruit. Ito mm. parang may ano, parang may lasang passion fruit. Parang lang. Buzi? 에이드 개리알 있네 에이드는 뭐 그냥 에이드 맛인데 커피는 내일 개봉 음. 커피 한잔 음. 더? 하... 헤이즐넛 라떼인데 이번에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저랑 라떼는 안 맞다는 거그 건강검진할 때 먹는 방청소약 있잖아요. 호랑 거의 비슷한 효과가 나오네요. 제가 이래서 라떼를 안 좋아합니다. 라떼는 말이야. 저한테 안 맞습니다. 그럼 저는 열심히 어, 이 화면이 왜떠 있지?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 마지막은 크리스마스 트리 나멘 우리 마지막은 다 ano, ididikit mo ako sa Christmas tree. Pwede. <laughs>